안녕하세요, 천학입니다. 제품 찾고 생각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한번 바로 터닝메카드 W 신제품 윙피닉스 그리고 윙라이온 진열 파는 곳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짜잔 짠 짠. 터닝메카드 W. 우와, 이소벨과 여러가지 친구들이 있네요. 자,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어, 터닝메카. 우와, 테로다, 테로. 오, 나창이다, 나창. 메카. 자, 여기는 에이치지 테로가 보이고요. 여긴 어 그러니까 그냥 테로, 그냥 에이치지 테로, 이거는 더블유에이치지 테로. 여기는 또 아라게가 있고요. 헉, 여기는 포킨 유니온 플러스 세트가 있다. 우와, 엄청 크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 볼까요? 자, 볼카 신제품이죠. 어, 세일하고 있는 고보다. 우와, 만 이천구백 원 엄청 많이 세일하다네. 그리고 자, 여기도 역시 볼카가 있고요. 거기 트램이다, 트램. 트램. 자, 그리고 어, 트램이 많이 있네. 자, 어, 에이치지 테로 구천구백 원, 더블유 에이치디 테로 구천구백 원, 주니어 타나토스도 있고요. 어, 제트레는 잘 비키고요. 어, 타나토스가 어, 사천구백 원이네. 어, 그리폰 토킹카가 엄청 세일하고 있네요. 칠천구백 원. 우와. 여기는 타나토스 알씨. 가격은 그대로네요. 자, W 제품들도 보이고요. 우와, 아라게도 세일한다. 아라게 만 이천구백 원. Z도 만 이천구백 원. 우와, 실화냐? 자, 그리고 여기는 버키. 자, 버키도 있고요. 와, 세일 많이 하네요. 고브. 어, 고브 좋아요. 또, 어, W 제품들 많이 있고요. 어, 다시 원래대로 해야지. 자, W 타나토스도 있고, 어, 그렇군요. 어, 여기 에이치지 타나토스도 있다. 우와, 구천구백 원 엄청 싸졌다. 자, 에, 어, 메가이반도 이만 구천구백 원이네. 싸네요. 자, 또 있나 볼까요? 짠. 자, 여기 트램도 있고요. 우와, 볼카. 여기는 어, 신제품 도라. 오, 할인하고 있는 암모핏. 우와. 자, 고부도 할인하고 있고요. 어, 포킨 유니온 플러스 세트 이것도 할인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이 내려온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건 뭐지? 버키구나, 버키. 어?
이것 좀 봐요. 이것 좀. 우와, 전시하고 있어요. 하나씩 볼까요? 오, 저기 끝에는 오, 알씨 에반이네요. 알씨 에반. 우와. 그 알씨 타나토스도 있고요. 자, 여기는 크라켄. 크라켄도 있고, 오, 카울. 얘는 투스코. 우와, 대박이세. 자, 여기는 하이드론. 우와, 멋있다. 여기는 카이온. 우와. 자, 여기는 고브. 오, 발사하는데 여기는 제트. 오, 멋있게 진열 잘 해놨네. 자, 가고토스. 카드 어디 갔어? 여기는 다이크. 여기는 피코. 우와. 여기는 크루기. 아이고, 크루기. 자, 여기는 데스파. 여기는 바벨. 여기는 타나토스. 어, 저기는 W 레이더다. 와, 레이더다가 왜 카드를 뽑았냐? 어, 여기는 윙라이온. 우와, 엄청 크네. 자, 윙라이온인데요. 우와, 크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우와, 진짜 윙라이온이라고 할 뻔하네요. 우와, 크기 봐. 우와, 대단하다, 대단해. 우와,
음.
와, 멋있다. 자, 여러분은 지금 윙라이온의 삼백육십 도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또 뭐가 있나 볼까요? 자, 푸킨. 우와, 푸킨이다. 자, 여기는 시르메미. 여기는 마루. 여기는 어, 댕댕 신제품이구나. 어, 윙라이, 윙피닉스다. 신제품 윙피닉스가 여기 많이 있네요. 우와, 대박이야. 역시 장난감들이 이런 거 잘 찾아내. 우와. 자, 이 뒤에 있는 건요. 자, 혹시라도 도난당했을 때를 대비해서 삐삐삐 소리나는 그 장치랍니다. 절대 도난하지 맙시다. 자, 그리고 여기는 디스캐논. 여기는 볼카. 여기는 도라. 여기는 아머핏. 이렇게 있네요. 자, 이거, 이거 어딜까요? 바로바로 홈플러스 야탑점이랍니다. 자, 필요하신 곳에 있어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